어른들에게는 아주 쉬운 상식인데 음, 애들한테는 외워야 될 지식일 때가 있더라고요. 음, 우리 애가 어렸을 때 어, 식구들이 이제 외출을 갔다가 뭐 미술관이랑 뭐 몇 군데 돌아보고 남산타워에서 밥을 먹게 됐어요. 근데 내려다보고 있던 우리 아들이 엄마, 노무현이는 청와대를 가봤을까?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얘가 지금 무슨 소리야? 청와대가 지금 노무현 대통령이 살고 계시잖아. 집이야. 그랬더니 엄마 집이야? 나는 대학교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나는 서울대, 연세대에 나와도 텔레비에 많이 나오는 청와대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좀 웃기고 기가 막히더라고요. 어떻게 저거를 대학교로 알고 있었을까 그랬는데 집에 와서 며칠 있다가 우리 아들 친구 엄마가 전화를 했길래 어, 그 이야기가 재미있어서 제가 들려줬어요. 그랬더니 그 엄마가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하더니 지동아 지동아 하고 어, 우리 아들 친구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지동아 너 청와대가 뭔지 아니? 하니까 그 아이가 엄마는 내가 청와대를 어떻게 알아? 이래요. 그러니까 이놈아 엄마가 인터넷 접수해가지고 같이 체험학습 갔었잖아. 그러니까 엄마 체험학습 간 데가 한두 군데인 줄 알아? 나는 그냥 햄버거 사주니까 그냥 먹, 먹으러 가는 거야. 학교 안 가니까. 그렇게 <laughs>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그 얘기를 하니까 우리 정일이가 막 자기 혼자만 바보가 아니구나, 정상인 것 같구나 싶었는지 막 웃으면서 엄마 나 내일은 기용주한테 물어볼래 그러더라. 그러더니 그 다음날 학교 갔다 오더니 엄마 하더니 콧구멍이 발랑발랑 코는 납작해가지고 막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엄마 내가 기용주한테 용주야 너 청와대가 뭔 줄 아니? 했더니 눈 이렇게 조그만 눈을 이렇게 뜨더니 짜장면집 아니냐? 그러는 거야 엄마. 그래서 내가 너무너무 웃겨서 정일아 너네들은 친구를 만들 때 음, 무식한지 안 무식한지 면접 봐가지고 친구 만들어? <laughs> 그랬더니 막 웃으면서 다 모르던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구나. 이 아이들 아직 이 학년 정, 이 학년, 삼 학년 정도 아이들이 어, 모를 수도 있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아, 당연히 모를 수도 있는데 왜 당연히 알아야 될 것을 모르냐라고 오히려 면박을 주고 그렇게 하지는 않았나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 어, 그리고 딸아이가 삼 학년 막 올라갔을 때 시험을 봤는데 제주도에 있는 산이 무엇이냐라는 문제를 설악산이라고 해서 틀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영아, 너 설악산도 갔다 오고 서, 한라산도 갔다 왔는데 어떻게 이걸 틀렸어? 그랬더니 엄마, 설악산 가고 한 달 정도 있다가 바로 한라산 갔는데 헷갈렸지. 근데 한라봉 생각하고 한라산이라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그거는 시험지 내고 난 다음에 생각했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구나 했는데 그 친구가 왔어요. 그러길래 미경아, 우리 지영이는 제주도에 있는 산을 설악산이라고 했댄다. 그랬더니 지영아, 너도 그거 틀렸니? 나도 틀렸어. 난 금강산이라고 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또 웬 또 북한에 있는 금강산을 했어? 그랬더니 텔레비에서 맨날 금강산 금강산 해서 그냥 금강산이 눈에 제일 띄었어요. 그래서 금강산 했어요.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그렇구나. 우리가 이 아이들을, 아이들은 아이들인데 너무 수준 높게 생각할 때가 있기도 하고 때로는 또 너무 낮게 생각을 해서 함부로 할 때도 있는데 둘 다 옳지 않죠. 어, 그래서 아, 이 아이들이 배우지 않으면 이것도 상식이 아니고 외워야 될 지식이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눈높이를 더 낮춰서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지요. <laughs> 끝. 끝.